안녕하세요. 주엽동 문촌마을 7단지 주공아파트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이 토지 지분이 상당히 많지요. 그래서 여기가 선호도가 상당히 좋았던 부분이죠. 그동안 가격 변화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또 이 거래량은 어떠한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보시게 되면 주공아파트가 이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주엽역까지 약 한 10분 남짓 걸리게 되겠죠. 그리고 주변에 주엽고등학교가 있고 문촌초등학교와 또 여기는 한수중학교를 가게 됩니다. 이 주공아파트에서는 이 길 따라서 조금만 가면 GTX 역이 있는 곳이죠. 그래서 앞으로 이곳도 상당히 또 더 관심을 가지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 정보를 보시게 되면 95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총 1150세대가 되겠습니다. 주차 대수는 408대, 세대당 0.35대, 상당히 적지요. 그리고 여기는 참고로 임대주택과 혼재되어 있는 곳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용적률은 132% 적용이 됐습니다. 여기는 그리고 두 가지 평형으로 구분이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좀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임대 아파트고요. 요거는 이제 19평짜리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전용면적 42.75제곱미터입니다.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21년도 정점을 찍고 거래가 거의 없었죠. 그러다가 22년도에 조정을 크게 받고 거래되고 또 23년도에도 거래가 하나 됐네요. 지금 여기는 가격 조정이 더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는 것이 매매와 전세의 편차가 아주 크게 지금 벌어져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시면 상승기에는 이렇게 전세와 매매가 붙어 있고, 여기도 보시면 좀 공간이 있죠. 그래서 2019년도, 20년도 전반기까지 이렇게 가격이 조금 빠져 있던 그런 부분입니다. 19년도에는 총 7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2억이고 최저가가 1억 9천. 20년도에는 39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2억 6천, 최저가가 1억 9,900에 됐네요.
그리고 21년도에는 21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3억 8천, 최저가가 2억 2,800에 됐고요. 22년도에는 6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4억 1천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저가는 3억 5,500, 23년도 2개가 거래가 됐네요. 최고가가 3억 2천, 최저가가 3억에 거래가 됐고 현재 매물호가는 1억 9천 정도에 나와 있는 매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세는 1억 6천. 지금 보시게 되면 이 매물호가가 1억 9천이면 상당히 가격이 좀 내려와 있는 거죠. 20년도 그 최저가 가격하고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매물들은 지금 매입을 하셔도 정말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네요. 전용면적 49.69제곱미터입니다. 이것도 보시게 되면 21년도 정점을 찍고 거래가 거의 없이 있다가 23년도에 큰 폭으로 조정을 받고서 하나가 거래가, 두 개가 거래가 됐네요. 19년도에는 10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2억 4,900, 최저가가 2억 1,500. 20년도에는 46개가 거래가 됐습니다. 최고가가 2억 8천, 최저가가 2억 150에 됐고, 21년도에는 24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4억 7,500, 최저가가 2억 9,500까지 됐습니다. 그리고 22년도 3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4억 6천, 최저가가 4억 2,500에 됐고요. 23년도에는 2개가 거래가 됐는데 최고가가 3억 1천, 최저가가 3억 400입니다. 그리고 현재 매물호가는 3억 2,500, 전세는 1억 8천 정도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도 보시게 되면 지금 20년도 최고가가 2억 8천입니다. 매물호가가 3억 2천 정도 나와 있고요. 여기도 거의 20년도 최고가 수준까지 조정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지금 보시게 되면 매매와 전세의 여기 편차도 기존에 있는 것들보다 가격 편차가 조금 벌어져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가격 조정을 좀 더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여줄 수 있죠. 이렇게 해서 문촌마을 7단지 주공아파트를 둘러봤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소형 평수 19평 같은 경우에는 1억 9천 2억대 나온다라 그러면 지금 매입을 하셔도 후회하지 않을 것 같고요. 또 21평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지켜보면서 움직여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